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드릴 내용은 요즘같이 시장이 많이 안 좋아도 자리를 잘 지켜주는 종목이 있고, 그리고 다음 주, 그러니까 3월 넷째 주에 좀 굉장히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종목들 세 종목을 분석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시장이 많이 안 좋아도 여러분들은 단타를 치셔야 되고 저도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좀 이런 종목 분석 영상은 원래는 제가 안 찍으려고 했어요. 좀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권유하는 것 같고, 사실 종목 추천은 누구한테도 함부로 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심도 있게 한 번씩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가 분석해드릴 종목의 첫 번째는 일단 파미셀이라는 종목이고요. 파미셀을 일단 차트를 분석하기 전에 좀 이 내용을 한번 보자면, 우선 <clears throat> 최근에 뉴스 하나 뜬 게 있어요. FDA 승인, 코로나 진단키트 원료 소식의 강세. 자, 이 종목은 여기 보이는 미국의 어느 회사, 미국의 진단키트 제조사의 원료를 납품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런 회사고, 이렇게 코로나19 관련, 그러니까 코로나19 관련 진단키트 관련주예요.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요즘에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굉장히 핫하죠. 근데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핫한데 왜 어떤 진단키트는 가고 어떤 진단키트는 안 갈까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답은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기 전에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건 종목이 어떤 건지 분석을 먼저 하셔야 돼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씨젠이 왜 이렇게 계속 가고 있냐면, 씨젠은 미국의 승인을 받은, 미국에 수출을 할 수 있고 지금 미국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는데 거기에 앞장서서 대장이 될 수 있는 주식이에요. 근데 바디텍메드 볼게요. 이거는 처음에 코로나 시작할 때 급등했다 지금 이제 뭘 기다리고 있는 건지 뭐를 지금 하고 있는 종목이죠. 자, 이거는 무슨 차이냐면 바디텍메드는 중국의 1등 기업이에요. 미국에 뭔가 승인이 있거나 그런 종목이 아니에요. 그러니 씨젠은 처음에 반응이 없다가 지금 이제 미국발이 심해지고 있으면서 가고 있는 거고, 바디텍메드는 중국의 1등 기업이기 때문에 먼저 갔다가 지금 뭔가 소강 상태에 있는 주식이에요. 그리고 수젠텍은 그 중간에서 먼저 시작했죠. 이건 뭔 얘기냐면 얘는 유럽의 인증이 있기 때문에 유럽 때 시작을 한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씨젠은 계속 갈 수 있어요. 미국에 지금 뭐 하루가 지나도 계속 사람들이 지금 늘어나고 뭐 그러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 이런 거는 이제 조심을 하셔야 되고, 아니 조심을 한다는 게 아니라 계속 이제 보셔야 되는 주식인데, 이렇게 이제 진단키트 관련주들 중에 미국 연관돼 있는 거 파미셀 있어요. 있고, 지금 파미셀 그럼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배경 지식을 가지고 차트에 대해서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차트에 대해서 접근을 할 때 우선 첫 번째 중요한 건 월주일봉을 다 분석을 하셔야 돼요. 자, 월주일봉을 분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월봉상 요 지금 저점을 지켜주고 있죠. 저점을 지켜주고 거래량이 요번 달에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뭔가 수상하게 지금 움직임이 발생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쵸? 그러면서 주봉을 보자면 일단 이게 기술적으로 봤을 때, 기술적으로만 얘기를 하면 요 전주 고점 11,000원대를 뚫어준 거 같은 움직임은 있어요. 이게 뚫어줄 거예요. 이 전주의 움직임을 뚫어줄 건데, 이게 뚫어줄 때 뭐냐면 뉴스를 동반해서 이게 급등이 나올 거냐, 아니면 뉴스는 동반하지 않고 그냥 뭐 수급으로만, 그러니까 거래량 터지면서 그냥 올릴 거냐 차이거든요. 이게 만약에 뉴스 뭐 미국의 승인이나 뭐 미국 납품 아니면 뭐 어디 회사 납품 이 정도로 그냥 오른다고 한다면, 그런 뉴스들, 그러니까 뭐 씨젠이나 수젠텍처럼 오른다고 한다면 요거는 그냥 요 갭 있죠. 요 주봉상 요 갭을 다 메워버릴 거예요. 그냥. 그러면 결국엔 16,500원까지 간다는 소리예요. 지금 가면 뭐 더블이라는 소리죠. 근데 그게 없이 그냥 단순하게 들어왔던 거래량을 소화시키고 이걸 음봉으로 물량을 넘기는 형태로 간다면 많이 가봐야 한 11,000원에서 12,000원밖에 못 가요. 그래도 두 배거든요. 사실은 저가에서 시작했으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일봉으로 비교를 해본다면 우선 일봉상 뭔가 이게 지금 거래량이 들어는 왔는데 뭔가 역대급은 아니에요. 역대급은 아니고 이 차트의 앞전에도 뭔가 거래량이 들어와서 시세를 주고 계속 근데 빠져요. 시원하게 시세를 주진 않아요. 근데 요때도 보면 시세를 줄 것 같은데 21선을 타고 계속 가요. 그래서 여기서 21선을 한번 이탈시키고 다시 21선을 타고 간단 말이에요. 원래 급등주가 되려면 21선을 타야 돼요. 근데 지금 최근 움직임이 그래요. 최근 움직임이 21선만 제가 켜놔 볼게요. 21선을 최근에 이탈을 두 번을 시켰어요. 세 번을 시켰죠, 총. 그러면서 계속 차트를 우상향으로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고가는 점점 내려가고, 이거 지금 요 중심에 선 하나 긋고 지금 수렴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게 근데 꼬리가 점점 낮아지는 걸, 뭐 윗꼬리가 점점 생기는 거, 뭐 어떤 분은 뭐 세력이 털고 있는 거다, 뭐 아니면 뭐 이거는 단기 세력이 나가고 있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 사실 이거는 요 물량을 지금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 그러냐? 여기에다가 저항선 하나 그어보면 여기 있는 요 상단 저항선을, 요 매물대를 지금 한 번, 두 번, 지금 세 번째예요. 세 번째고 고가는 점점 올라가고 있는 그림이고, 이거는 다음 주 정도, 차주 정도 11,000원을 돌파를 하려고 시도를 할 거예요. 차주 정도 11,000원을 돌파할 때 움직임은 뉴스가 뜨냐 안 뜨냐, 재료가 나오냐 안 나오냐거든요. 재료가 나와서 상승을 하게 된다면 아까 말했듯이 16,000원, 13,000원은 그냥 무난하게 뚫을 거고, 재료가 아니라 그냥 이제 상승을 하게 된다면 이 종목은 그냥 11,000원 정도 기술적 반등 이후 이제 저항 확인하고 이제 물량을, 그러니까 이게 11,000원에 떨어진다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걸 매집을 해서 여기서 팔고 나오는 거예요. 세력이 털고 나오는 거. 그러니까 이거를 좀 뉴스가 이제 뜨냐 안 뜨냐 그게 제일 중요해요, 사실은 여기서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비씨월드제약. 자, 비씨월드제약인데요. 비씨월드제약 오늘 뉴스가 떴죠. 클로로킨 관련 뭐 트럼프 뉴스도 뜨고 식약청에서 임상시험 뭐 할 수 있게 좀 방안도 해놨고, 그래서 재료는 지금 노출이 된 상태고요. 재료는 노출이 됐는데 지금 상태에서 아직 차트가 제 생각에는 이 부분들이 다 매집 같아요. 이 부분들이 매집 같고, 지금 얘도 파미셀이랑 똑같이 고점을 점점 낮추다가 금요일날 갭상승 시작해서 지금 상단에 꼭대기까지 와 있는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고, 주봉상 보면 최근 들어 가장 큰 거래량, 대량 거래가 발생을 했죠. 그리고 윗꼬리로 개미털기, 아랫꼬리로 개미털기, 지켜줘야 되는 가격대 17,400원을 굉장히 지금 잘 지켜주고 있어요. 지켜주고 있고, 다시금 반등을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움직임이고, 월봉을 보면 이거 제가 봤을 때 월봉이 너무 좋아요. 이게 두 달 연속 2만원대를 넘어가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그동안 1년 내내 하락하고 있던 거를 주가를 지금 원상복귀를 시키려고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2만원대가 저항이에요. 근데 이거를 월요일날 뚫고 2만원 위에서 이게 주가가 노냐, 아니면 이 저항을 맞고 다시 밑으로 내려가냐, 그 차이인데, 밑으로 내려가더라도 밑에 아래꼬리 담으면서 15,200원에서 16,000원에서 대응하면 되고, 위로 간다고 하면 2만원에서 2만원에서 19,000원 매수가에서 대응을 하면 돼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 종목은 뭐 1차 목표가를 잡아보자면 25,000원에서 27,000원 정도 목표가를 잡고 그렇게 좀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자연과환경이라는 종목인데요. 우선 자연과환경이라는 종목은 최근에 이 부분에서 강한 상승이 있던 이유가 뭐냐면, 그 주한미군 개발했던 주한미군의 그 우리 미국 기지 있잖아요. 거기 1조 3천억 그 투자한다고 해가지고 그 DMZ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은 상승을 했었는데, 그거에 동반해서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재료가 소멸됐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21선 근방에서 조정을 주면서 뭔가 급등의 준비를 지금 다 갖췄어요. 근데 아직 재료는 노출되지 않은 상태예요. 재료는 노출되지 않으면서 급등의 준비는 다 했다. 무슨 말일까요? 뉴스를 기다리고 있다는 말이에요. 재료를 기다리고 있다는 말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 월봉부터 분석을 들어간다면 최근 들어 바닥에서 강력한 거래량이 지금 동반을 했어요. 요날 그 뉴스 떠가지고 요 매물을 소화한 날 거래량이 동반됐고, 주봉을 본다면 주봉도 지금 저점으로 올라가면서 1450원이라는 요 금액대를 몇 번 터치를 하면서 얘도 마찬가지로 한 번, 두 번, 세 번 요 금방 계속. 그럼 이 종목은 종가상 1450원을 돌파한다면 이거는 앞자리가 바뀔 수도 있는 종목이에요. 뭐 여기 1750원도 저항이 있긴 하지만 여기서 매집됐던 세력들이 단순히 요 30%를 먹으려고 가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가게 된다면 앞자리 2,000원으로 바뀌어야 되거든요. 일봉상 굉장히 지금 스윙 종목으로 좋아요. 이런 시장에서 꿋꿋하게 버텨주고 있고, 이런 종목을 대응할 때는 제가 지금 두 개의 선을 그어놨잖아요. 박스가 두 개거든요. 1170원에서 1305원이에요. 자, 아래 박스에서 모아가려고 한다면 손절가는 1175원이 돼야 되고, 위에 상단 1300원에서 1450원 박스에서 모아간다고 한다면 손절가는 1305원이 돼야 돼요. 그리고 둘 다 마찬가지로 매수해서 기다려서 1450원을 돌파한다면 이 종목은 2000원까지, 그리고 1750원에 1차, 2000원에 2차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종목 세 가지는 여기까지고요. 시장이 많이 안 좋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게 제가 제 유튜브 보시는 구독자분들 많이 도와드리고 싶으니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구독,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